부처님께서 사위국 기수국 고독원에 계실 때의 일입니다. 어느 날 부처님께서 많은 제자들이 모인 자리에서 중생들이 나쁜 길에 들어서는 원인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최초에는 유해가 없었으나 무명에 의해 유해가 생겼다. 무명은 오계에 의해 생겼으며 오계는 사막행에 의해 생겼다. 사막행은 육근을 잘 보호하지 못함으로 생겨났으며 육근을 잘 보호하지 못하는 것은 바르지 않은 생각과 바르지 않은 지혜 때문에 생기는 것이다. 바르지 않은 생각과 바르지 않은 지혜는 바르지 않은 사유가 원인이다. 바르지 않은 사유는 믿지 않는 데서 생겨난다. 믿지 않는다는 건 나쁜 법을 듣는 것 때문에 생기는 것이다. 나쁜 법을 듣는 것은 나쁜 벗을 가까이 하는 데서 생겨나며 나쁜 벗을 가까이 하는 건 나쁜 사람에게 그 근본 연유가 있기 때문이다. 그 근본 연유란 다음과 같다. 나쁜 사람이 있으면 나쁜 벗을 가까이 하게 되고 나쁜 벗을 가까이 한 뒤에는 나쁜 법을 듣게 되며 나쁜 법을 들은 뒤에는 믿지 않게 되고 믿지 않게 된 뒤에는 바르지 않은 사유를 하게 된다. 바르지 않은 사유를 하게 되면 바르지 않은 지혜와 바르지 않은 생각을 하게 되고 바르지 않은 지혜와 바르지 않은 생각 뒤에는 육근을 잘 보호하지 못하게 되며 육근을 보호하지 못하게 된 뒤에는 사막행을 저지르게 된다. 사막행을 저지른 뒤에는 오계가 일어나게 되고 오계가 일어난 뒤에는 무명이 일어나게 된다. 그리고 무명이 일어난 뒤에는 유해가 생겨나게 되는 것이 바로 그 이유다.
여기까지 말씀하신 부처님은 이어서 이것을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명해탈에 이르기 위해서는 칠각지를 닦아야 한다. 칠각지에 이르기 위해서는 사념처를 닦아야 하고 사념처에 이르기 위해서는 삼묘행을 닦아야 한다. 삼묘행을 닦기 위해서는 육근을 잘 보호해야 하며 육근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바른 생각과 바른 지혜를 가져야 한다. 바른 생각과 바른 지혜를 갖기 위해서는 바른 사유를 해야 하며 바른 사유를 하기 위해서는 바른 믿음을 가져야 한다. 바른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좋은 법을 들어야 하며 좋은 법을 듣기 위해서는 좋은 벗을 가까이 해야 한다. 그리고 좋은 벗을 가까이 하기 위해서는 착한 사람이 그 근본 연유가 된다. 이것이 착한 사람이 있으면 착한 벗을 가지게 되고 착한 벗을 가진 뒤에는 좋은 법을 듣게 되며 좋은 법을 들은 뒤에는 바른 믿음을 갖게 되고 바른 믿음을 가진 뒤에는 바른 사유를 갖게 되며 바른 사유가 있은 뒤에는 바른 생각과 바른 지혜를 갖게 되고 바른 생각과 바른 지혜를 얻은 뒤에는 육근을 잘 보호하게 된다. 육근을 잘 보호한 뒤에는 곧 삼묘행을 얻게 된다. 삼묘행을 얻은 뒤에는 사념처를 갖추게 되고 사념처를 갖춘 뒤에는 칠각지를 갖추게 된다. 칠각지를 갖춘 뒤에는 명해탈을 얻게 되는 이유니라.